다시쓰는 인물사전. 오늘 소개할 인물은 어린 시절 꿈인 문학 창작 활동을 실천하는 기업인 김동철 시인이다. 김동철 시인은 강원도 원주 출생으로 암울한 유년기를 보냈다. 청소년 시절부터 온갖 궂은 일을 마다 않고 도맡아오며 지금까지 많은 상을 수상하였다. 중앙대 연극영화과에 입학하여 학창시절을 보내다 새로운 삶을 찾아 학업을 중단하고 군에 입대하였다. 그는 태권도 교관이라는 직책을 맡아 모든 시합에서 승승장구하며 대통령 표창장, 국무총리상, 국방장관상, 문화관광부상, 한미야전사령관상 등 수많은 상을 수상하였다. 지금은 대한민국 전통민속 주류 도매업을 하며 지난날에 이루지 못했던 문학에 대한 꿈을 실현하고자 대한문인협회 시부문에 등단을 하고 올해의 시인상을 수상했다. 현재 대한민국 종합문예유성 임원진으로 활동하며 금주의 시, 이달의 시인 등에 선정되는 등 활발한 창작 활동과 인재 양성에 주력한 공로를 인정받아 삼일절 백 주년 도전한국인 문화예술 지도자 대상을 수상하였다.
자료정리의 인물 인터뷰 전문기자 김명수, 영상 녹음 및 제작의 서울대학교 학생 조은비, 총괄 기획 피디의 도전한국인 대표 조영관. 도전만이 희망이다. 다시쓰는 인물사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